이거 가격은
궁금해요. 이거 가격은 얼마일까요?
사놓고 그냥 욕먹는 게 나아요.
이것도 그냥 신네.
이것도 그냥 막 신고. 예.
이지부스트 새로 나왔는데 이거 야광인가요 혹시?
있잖아요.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
요한이 형 사촌 동생 김효상이라고 합니다. <laughs> 부끄러워가지고 꼭.
오늘은 애장하는 스니커즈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여기 아주 많은 신발이 있어요.
일단 신는 거는 이지부스트를 정말 좋아하고요. 지네병이라 하잖아요. 이거를 이제 지네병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네병.
그게 뭐야?
이 지네가 다리가 엄청 많은데 실제적으로 치는 다리는 두 개인데 발이 그만큼 많다는 건데 이 지네병이 이게 이거 하면은 이제 빠져나오기가 좀 어려워요. 이게 한번 이렇게 들어가면. 근데 이게 사실 남자들은 또 자기 또 개인 취미나 이런 게 월급 받아가지고 이제
맞아. 당첨돼서 사는 재미, 한정판 사는 재미.
예. 유일하게 여기서 당첨된 게 요거 두 개.
이거는 이지부스트 350 지브라 맞죠?
예, 지브라고 이거는 스태틱 700인데 이거에 당첨됐는데 맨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제 너무 못생겼다고.
700.
맨 처음에는 resell 가격도 안 올랐어 이거.
맞아.
근데 어느 날에 갑자기 나도 이거 그래서 이거를 팔 바에는 그냥 신자.
신겠다.
가격도 얼마 안 하는데 신었는데 가격이 갑자기 떡상한 거예요. 이게 지금 한 80만 원 정도.
아,
지브라는 사실 너무 이뻐가지고
맞아요. 이거는 되게 많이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산지 이거는 지금 4년 됐는데 거의 안 신었어요 지금.
아.
그냥 새거 그냥 너무 아낀다고 신긴 신는 거. 어디 중요한 자리 가는데 얘는 이제
4년이나 됐어?
버터?
버터인데 resell 가격이 얼마 안 올라가지고 이제 이것도 그냥 막 신고.
이것도 그냥 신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종이도 완전 아예 새 거예요 그냥.
이거 <laughs> 완전 새 거네.
와, 우와,
예.
우와.
우와.
예.
이지부스트 새로 나왔는데 이거 야광.
저녁에는 이제 야광이 되고, 예.
저녁에 가볍다.
근데 안 신었어요.
되게 가볍다. 이 에일리언인가?
에일리언, 예.
그치?
외계인 신발처럼 생겼다 해서, 예.
에일리언. 모델명이 에일리언이에요. 380 에일리언.
그래서 얘가 350보다 사이즈가 좀 작게 나왔어. 그러니까, 예, 같던데
와.
뭐야?
이거는 이제 에어포스인데 그냥
에어포스.
우와,
에어포스가 아니고 어콜드 콜라보.
어콜드월.
예, 이것도 안 신었어요.
오.
예, 새거 그냥.
와, 색깔 진짜 예쁘다.
예.
이거는 좀 특이하게 생겼다.
그 신발 끈 자체가 앞에가 달라요. 얘가 끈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건드리질 않았어요.
와,
이 신발 완전 새거 그냥.
완전 새 거네.
예. 새 건데 안 신는 거예요 그냥.
왜 안 신는 거야?
예.
왜 안 신어요?
내 발은 두 개니까 지네처럼 이제, 예. 그래도 명품이랑 콜라보니까 좀 의미 있는 신발 있지 않을까.
그쵸. 다음 신발 갈게요.
넣었는데 다 떨어졌어요.
다 떨어졌지.
근데 우리 회사에 내랑 같은 부서인 사람이 우리가 3명이 넣었는데 나 빼고 2명 당첨이 됐어.
아, 진짜?
나만 안 돼.
억울하겠다.
진짜 그날 일을 할 때 너무 짜증나는 거야. 일도 안 되고.
신발 당첨이 안 돼서.
와이프가 resell 가서 주고 샀어요. 이거는 이제 예, 비싸게 주고 샀는데
와.
80만 원?
80만 원 정도.
진짜 감동받았겠다.
이 80만 원짜리 신발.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예.
근데 기분 진짜 좋았겠다. 우와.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Just do it. 그냥 해.
그러니까 Just Do It이 이게 지드래곤이 이제 그냥 해로 이렇게 해놨고
그냥 해.
지드래곤.
그냥
빅뱅
어.
바꿔 이렇게. 예.
지드래곤.
그래서
와.
이거는 이제
여기 그 민들레?
아,
이 개나리?
예.
이거.
이게 지드래곤 마크 그거잖아.
그 Peace Minus One
Peace Minus One.
와. 이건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
그래 돼 있고
이거는 끈이 앞에 묶여 있네요.
이제 완전 칼국수뿐이고 탈피가 돼요 이게.
손에 완전. 이 검정색이.
검정색이 탈피가 되면은 이제 이 박스에 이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이게 벗겨져요.
어?
자세히 보면 요 끝에 보면 크랙이 있어요. 이런 데 보면 이 검은색이
오.
아버님 이거 아직 어.
벗겨져. 그러면은 이 그림이 나오거든요.
맞아. 안 하시면 아 근데 워낙 신발 모으는 걸 좋아하는 거 아니까 그냥 모으게 냅둬요. 정도가 지나치지 않는다면.
은행 적금처럼 그냥 이제 뭔가 사실 우리가 돈이 필요하다.
슈테크.
이러면 이 중에서 제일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거를 하나를 팔아. 하나를 팔면 이제 돈이 들어오고.
이게 최애 신발인가요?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아직 안 나왔어요.
아.
아.
이거는 2번 사놓고 그냥 욕먹는 게 나아요.
앞으로 엄마 아빠 중에 한 명만 보고 살 수도 있겠다. <laughs> 아빠 오늘 집 나가신단다.
오늘 아빠 차박한단다, 차박!
아빠 오늘
요즘 유행이라는 차박한단다.
이거는 이제 나이키랑 이제
언디핏. 나이키랑 언디핏은 다른 브랜드인데 두 개 콜라보레이션 한 거 같네요.
예, 콜라보한 건데, 예,
혹시 팔 생각은 없으신지?
아, 팔 생각은 이제 가정이 흔들릴 때는 이제 팔 생각이 있어요.
가정이 흔들릴 때.
이거는 이제 그 아디다스 유일하게 울트라 부스트 대한민국 에디션이어서
아디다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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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와, 와. 태극기도 그려져 있고 한국에서만 와.
예, 이거 예, 그래서 아코탭도 달려 있고 이것도 이제 앞에 태극기랑 이제 여기는 이제 우리 그 태극기 옆에 그 줄 있잖아.
태극기.
그게 이제 상징으로 이제 이렇게 있어요.
그치, 그치. 검정줄.
그래서
태극기를 디자인으로 한 여기 서울이라고 써 있어요.
끝판대장입니다.
끝판대장 모셨습니다.
예, 끝판대장이고 이 신발의 code name은 이제 에어포스 원 07 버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에어포스 원 07 버질.
예, 버질은 이제 버질 아블로인데 이제 이거는 이제 예, 이건 스트랩 케이블 타이 달려 있고, 예, 이거는 이제
버질 아블로? 혹시 그분? 오, 케이블 타이가 달려있는 오프화이트랑 그 나이키의 콜라보레이션 포스예요.
예, 이제 신발 이름은 MCA인데 이게 미국 시카고 박물관을 버질 아블로가 떠올리면서 샀더라. 그래서 사람들이 미국 시카고 박물관 앞에서 줄을 섰어.
언제 발매되냐? 박물관에서?
박물관 앞에서 사람들이 숙박을 하는 거예요. 노숙을 하고 그 미국. 근데 오프화이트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제 드랍이 딱 된 거지.
아,
이거는 이제 사실 신발이라 생각 안 하고 이제 거의 예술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물?
예, 그래서 예, 거의 이거는 이제 대대로 물려줄 수 있는 만약에 이제 아들이 나중에 아들을 낳으면 이제 줄 생각은 있고, 만약에 없으면 이제 요한이 형 내 조카에게 이제.
전시를 해야겠네요.
스펀지가.
근데 이게 되게 잘 찢어진대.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신발 신을 때 손가락 넣어가지고 많이 이렇게 하잖아. 근데 이게 많이 잘 찢어진대.
아,
그래서 이 신발 신을 때는 구두 그 주걱을 무조건
구두 주걱으로.
허벌인데?
운동화인데 구두 주걱으로 해야 돼요.
무조건 이거는 이제 손으로 해도 찢어질 수 있어요.
허벌 운동 아니야?
이거 만약에 신게 되면 조심하셔야 되겠네요.
이거 가격은
궁금해요. 이거 가격은 얼마일까요?
이제 한 320만 원 정도. 만 원 정도.
와, 와.
그래서 이거는 작년에 이제 보너스 들어왔을 때 이제 좀 싸게 올라오고 그래서 이제 해외 직구로 해가지고 지금 나이키 오프화이트 나온 신발 중에서 그 조던 1이랑 거의 대장.
그치. 근데 나이키 오프화이트는 다 비싸.
다 비싸.
다 비싸 진짜.
다 비싸.
저희 요요 형제 신발 언박싱을 했고요.
대한민국의 모든 이제 가장 여러분, 허락보다 용서가 빠릅니다. 근데 또 우리 신발쟁이는 박스가 또 있어야 돼. 이게 사실 박스는 예전에 이제 와이프가 내 이 집 걔네들도 박스가 다 있었어.
맞아, 신발까지 있어야지. 박스까지.
근데 분리수거할 때 저걸 다 펴갖고 다 버리더라고. 경비실 아저씨가 밟고 있더라고. 막 이렇게 점프를 해가지고. 내가 다시 쭉으로 갔거든. 내가 딱 쭉으로 갔는데 너무 이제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너무 이제 감당이 안 돼. 너무 화가 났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또 이해를 해주는 거면 이해해주는 와이프한테 고맙고, 또 언젠가는 또 사실 이게 또 신발을 또 가정에 위기 왔을 때 저는 팔 생각이 있습니다. 구매하실 분은 싸게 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내가 이런 거 처음 찍어서 긴장 많이 한 거야.
아니야, 엄청 잘했어.